여보세요. 뭐? 헤어지자고? 우리 엮인 게 한두 개가 아닌데 왜 헤어지자는 거야? 뭐야? 너 혹시 남자 생겼냐? 나 눈 돌아가는 거 보고 싶어서 그래? 어? 어?
나 다시 허락한다면
커플 통장 내 명의로 만들어 놓을걸.
그대 다시 볼 수 있
넷플릭스 아이디 공유하지 말걸.
내 지난 기억 속에서
아직도 내 치골근에
그 아픔 속에서
이니셜 타투가 새겨있어.
불러
민진아! 민진아!
My destiny.
여보세요? 야, 유민진! 지금 니네 집 앞이거든? 당장 나와. 안에 있는 거 다 알아. 당장 나오라고!
My destiny.
쿵쿵쿵! 야! 너 오빠 이 걸 보고 싶어? 너 오빠 사랑하는 사람 만들 거야?
You are my everything.
어? 무슨 소리야? 그 안에 누구 있지?
보면서
오빠가 소리 다 들었어. 방금 누가 딱딱딱 뛰어갔잖아.
소리 없이 불럽니다.
쿵쿵쿵! 나오라고! 아저씨 누구예요? 203호가 아니에요? 아, 103호예요. 이 이야기는 옆에 있는 김철민 씨의 실화입니다. 민진아 보고 싶다! 보고 싶어! 아, 내 실화로 바탕으로 한 코러스 너무 좋았어.